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아, 예. 본부에서 봉직하는 류두현 태을랑입니다.
네, 성직자의 길을 걷고 계시는데요. 언제부터 시작을 하시게 됐고 어떻게 선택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이천사 년도에서는 이제 청소년 지도하는 일을 조금 하다가요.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본부에서 봉직을 시작하였습니다.
네, 성직자의 길을 어떻게 선택을 하시게 됐을까요?
어, 그냥 여러 가지 이제 사회생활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대학교 생활도 하면서 내가 진짜 해야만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뭐냐. 그러니까 보통 세상에서 말할 때 머스트하고 want가 일치될 때 그때는 바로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해야만 하고 하고 싶은 일이 일치하는 일이 이거라서 이 성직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어, 정말 멋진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본부에 근무를 하시면서 어, 감동이나 보람을 느낀 사례가 있다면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예. 어, 예. 본부에서 봉직하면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증산도에 이제 입도를 하고 신앙을 하지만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신앙 참여를 잘 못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세요. 그 성도님들께 정기적으로 문자라든지 안부, 그 다음에 이제 도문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일을 하는데요.
네.
그런 일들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고마워하고 다시 가까운 도장에 찾아가서 다시 신앙을 열심히 하시게 될 때 개인적으로 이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저희가 구도자 하면은 어떤 딱딱하고 어, 그런 이미지가 연상이 되는데 우리 류 도생님이 생각하는 구도자의 삶은 어떤 삶인가요?
어, 제가 예전에 영화 역린을 보다가 중용이 이십삼 장을 이제 본 적이 있어요.
네.
저희 구도자의 삶은 저거랑 비슷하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관련된 걸 제가 적어왔어요.
와, 감동입니다.
외우지는, 외우지는 못하고 <laughs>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준비까지. 네. 네.
정성스럽게 되면 겉에 배어 나오고, 겉에 배어 나오면 겉으로 드러나고, 겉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고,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감, 감동시키면 이내 변하게 되고, 변하면 생육된다. 그러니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중용 이십삼 장. 이렇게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크게 깨달았어요. 이제 본보에 봉직하다 보면 사소하지만 그게 상당히 중요한 일들이 많았고, 그런 일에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나 자신도 변화하고 남도 감동시키고, 그리고 결국에는 세상 사람들을 많이 살리는 어떤 진정한 구도자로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저도 그 영화를 보면서 어, 굉장히 많이 와닿았었는데 또 예- 말씀을 들으니까 그때 그 장면이 또 생각이 나네요.
네.
네. 어, 그리고 저희가 어렸을 때 보면은 난 십 년 후에 이런 모습으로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는데요. 그때의 생각과 지금의 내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하네요.
어, 예, 이제 십 년 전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증산도 진리 매력이라는 엄청 놀라운 그런 new story, 충격적인 감동이 어떤 마블 시리즈보다 더 재밌는 내용들이 엄청 많이 담겨 있는데 세상 사람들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세상 사람들의 감동과 재미와 충격과 이런 걸 전할 수 있는 어떤 진리를 전하는 어떤 능력, 이런 자기 개발을 했으면 좋았을 거라는 어떤 바람이 있어요. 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네.
예.
또 그런 아쉬움이 또 있으시네요.
예.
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떤 성직자의 길을 가고 싶으세요?
제가 십 년 전에도 희망하고 바랬던 점들이 있잖아요. 상제님, 태모님의 어떤 위격이라든지 그분들의 삶에 대해서 증산도에서 말하는 이제 우주 가을이 온다라는 소식들, 이런 것들을 그 사람들이 감동을 느끼고 재미를 느끼고, 아, 나도 뭐 태을주를 읽어봐야 되겠다, 증산도 도장에 찾아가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것들을 전할 수 있는 어떤 진리를 전하는 포교 법사가 되고 싶은 게 꿈입니다.
네. 와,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충분하신데, 네, 또 그런 포부가 있으시니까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증산도 신앙의 장점이 수행을 하는 건데요. 수행을 하셨을 때 어떤 체험이 있는지, 네, 궁금하네요.
개인적으로 이제 작년에 이제 하루 다섯 시간 이상씩 수행을 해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했어요.
와, 다섯 시간. 네.
예, 다섯 시간 정말로 어렵고 힘들었는데 한 사십구 일 정도 수행을 했을 때였습니다.
네. 네.
보통 자고 일어났는데 갑작스럽게 거울을 봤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얼굴에 모든 피부가 벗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정말로 이렇게.
네, 정말로 벗겨지기 시작했는데 어, 왜 이러지?
오, 네.
보통 이제 고양이라든 개들이 이제 털갈이 같은 거 하잖아요.
네.
하듯이 제 피부가 벗겨지는 거예요.
와.
어, 이상하다.
네.
그래서 제가 막 열심히 벗겨냈어요.
네.
다음 날이 되니까 또 벗겨지는 거예요.
놀라셨겠어요.
어, 약간 깜짝 놀랐는데 사무실에 가니까 뭐 얼굴 좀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벗겨지고 벗겨지고 삼 일 벗겨지고 난 다음에 그냥 수영을 했는데 몸이 가볍고 맑아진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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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수행을 하는데 그때 원천 개농신을 체험을 했거든요. 그때 우리가 살아가면서 피부에 여러 가지 독소들이 쌓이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수행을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피부에 쌓인 독이 빠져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태을주, 시천주주 수행을 하니까 몸에 쌓인 독이 빠져나간 거구나.
네.
그래서 몸이 맑아진 거구나 라는 것을 개인적으로 체험했습니다.
어. 와, 지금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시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수행을 많이 하면 요즘 일부러 이렇게 피부과에 가서 박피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 재생을 저희가 수행으로 할 수가 있는 놀라운 체험을 또 하셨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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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전을 평소에 얼마나 읽고 계시나요?
도전은 열심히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뭔가 많은 걸 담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어, 그러면은 주로 어떤 편을 많이 읽으시고 어떤 편을 또 좋아하시나요?
어, 개인적으로는 그냥 도전 팔 편을 좋아합니다.
아, 네.
보통 이제 신앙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생기는데요.
맞아요.
그럴 때는 도전을 딱 펴다 보면 과거, 현재, 미래가 담겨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의 해결책이 상제님 태모님 말씀에 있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더라고요.
네. 음. 와. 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읽고 위로도 받고 그렇게 합니다. 예.
네, 항상 이렇게 도전과 함께하는 삶, 네, 굉장히 멋지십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이 어, 슬기로운 암송생활인데요. 오늘 어떤 성구를 준비하셨을까요?
어, 저는 이제 이 편 십칠 장이나 이 편 사십 장을 준비했습니다.
어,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보통, 어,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진리를 전할 때, 어, 꼭 암송을 해야 될 필수 암송 성구라서 슬기로운 암송 생활을 통해서 완벽하게 암송하려고 지원을 했습니다.
네. 네. 와. 그러면은 지금부터 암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는 건가요?
이 편 십칠 장 선천은 상극의 운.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아 하늘과 땅에 전란이 그칠 새 없었나니 그리하여 천하를 원한으로 가득 채움으로 이제 이 상극의 운을 끝맺으려 하매 큰 하액이 함께 일어나서 인간 세상이 멸망당하게 되었느니라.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리느니라. 이에 천지 신명이 이를 근심하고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고자 하였으되 아무 방책이 없으므로 구천에 있는 나에게 호소하여 오매 내가 이를 차마 물리치지 못하고 이 세상에 내려오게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내가 큰 하를 작은 하로서 막아 다스리고 조화 성경을 열려 하노라. 이 편 사십 장 공자 석가 예수를 내려보내심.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고 불교도는 미륵의 출세를 기다리고 동학 신도는 채순의 갱생을 기다리나니 누구든지 한 사람만 오면 각기 저희 스승이라 하여 따르리라. 예수가 재림한다 하나 곧 나를 두고 한 말이니라. 공자 석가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느니라.